원밖에 안 한다고 안 하냐.
안녕.
이럴 때 인심을 써놔야.
서현이티비의
안 그냐.
그러지.
이럴 때 인심을 써놔야지.
서현이에요.
장사를 더럽게
오늘은 제가
응.
근데 인심을 안 쓴 거야?
김장할 거예요.
어. 그러니까 김보배 장 권사님이 막 뭐라 했다고
김장하러 고고!
뭐라 했다 하더만.
어머니가 막 뭐라 하더라고.
제가 먼저 비닐장갑을 꼈어요.
그러면 안 된다고. 근데 나도 몰랐어. 근데 오늘 이거 갈로
응.
그래서
갔더니
응.
천
고춧가루를
배추가 한 포기에 천
원이래.
이렇게
원밖에 안 한다고 하는가. 이렇게 싸면
응.
문질문질하면 됩니다.
지금 삼천오백 원씩을 받았으니까 그거
여기 안에도
언니야, 그러면 작년에는
한 펑에 삼천오백 원씩을 받았어?
어, 간쳐줬으니까.
간쳐줬어.
근데 포기가 포기가 크면 상관이 없는데 그러니까
안 쳐줬다고 해도 너무 많이 받았다. 아.
잠깐에
문질문질
그게
요만해요 봐요.
해주면
요, 요,
여유로 그거 공짜
됩니다.
요.
공짜로 다섯 퐁 넣어준 것이
문질문질
요만해요.
요만한 거.
고춧가루가 없으면 여기
다음부터는 여기다 하지 말고 해남에다 해.
이제 근데 근데 또 해남은 또
이렇게 해주고요.
응.
택배요.
이렇게
말 그대로 얄짤 없이
얄짤 없이 딱.
문질문질 해줍니다.
서른다섯 포기 크든 작든 딱 또 그렇게 와.
응.
여가 그래도 음, 더
더 주진 않아.
그리고
주지도 않아.
많이 넣어, 서연아.
문질문질.
너무 희뿌엿하다 너.
이건 완전 생배추다. 이거.
여기도 그래.
<laughs> 응?
이것도 완전 생배추다. 이거 완전히 생배추.
엄마 거 빨가잖아. 옆 봐봐, 옆에.